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수요일인데요. 한 주의 중간인 수요일 평안한 마음으로 잘 보내시고 계시지요? 제가 오늘도 아주 착한 가격인 이숨 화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아주 쨍한 색상으로 진짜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자, 이숨 화분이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렇게 아주 예쁜 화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각 화분이 많이 있고요. 원형 화분도 있고 군생 심기에 좋은 요렇게 착한 화분들을 제가 또 가지고 나왔어요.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 자, 오늘도 작은 사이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아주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화분은요, 사각 꽃나비 작은 사이즈예요. 사각 꽃나비 작은 사이즈로 6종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가격 먼저 말씀드릴게요. 23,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 화분은 사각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다리도 높게 되어 있고요. 요 정도면 그 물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뚫려져 있는 거예요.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각으로 되어 있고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열하기에도 아주 좋고요. 사이즈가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빈 공간에 넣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사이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사이즈가 7.5cm가 나옵니다. 그래서 7cm에 나오는 7.5cm 포트에 나오는 다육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6cm 꼬물이 포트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빨간 포트에 심겨져 있는 다육이도 충분히 식재가 가능해요. 그런 군생들을 식재를 해서 달달 달구시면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걸이대에 걸어서 비도 맞히고 햇볕도 맞추면서 다육이 키우시기에 아주 좋은 사이즈이고요. 높이를 보여드리면 높이는 8.5cm 정도가 나와요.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가요. 자, 보여드리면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 사각꽃나비, 꽃하고 나비가 있기 때문에 사각꽃나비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나비가 꽃 같죠? 얘가 나비예요, 여러분. <laughs> 네, 나비하고 꽃하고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화분. 사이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엄청 고급지게 생겼어요. 쨍한 색상이 아니고 약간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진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색상이 여러분이 보시는 그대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하늘색만 요거 조금 진하게 나오네요. 요거 약간 옅은 하늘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아주 예쁜 사각 꽃 나비 작은 사이즈 소로 해서 6종으로 보내드리면서 23,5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숨 화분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5만원 미만은 3,000원의 배송비가 있어요. 이 화분은 재고가 있기 때문에요. 다음 주 16일 화요일에 발송해 드린다고 합니다. 지금 재고가 있는 걸로 해서 취합하고 포장하고 그래서 일주일 안에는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어요. 자, 다음 요 화분은 사각꽃나비 중사이즈, 아주 대자는 아니고 중사이즈를 해서 소개시켜 드릴 텐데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같이 데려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중사이즈를 6종으로 보내드리면서 가격은 28,000원이에요.
5,000원이 안 되는, 하나에 5,000원이 안 되는 4,000원이 조금 넘는 가격으로 데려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색상이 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 사이즈보다 조금 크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빨간 포트보다 큰 사이즈, 높기도 높죠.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딱 9cm가 나와요. 사각 9cm면 원형 10cm 정도 되는 걸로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높이가 10cm 정도가 나옵니다. 다리도 튼실하게 되어 있고 약간 롱한 스타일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물구멍이 있는데 물구멍 그렇게 작은 스타일 아니에요. 그래도 물 빠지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사각으로 진열하기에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이 사각 화분을 좋아하실 거예요. 자, 요 중 사이즈는 28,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요 중 사이즈 6개하고 작은 사이즈 6종을 함께 데려가시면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면서 진열하기에도 좋고 다육이 식재하기에도 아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9cm에서 10cm 정도 다육이를 식재하기가 가능하고요. 요 작은 사이즈는 6cm 꼬물이 포트나 7.5cm 나오는 그런 다육이를 식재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 좀 보여드릴까요? 얘도 꽃하고 나비하고 있어요. 똑같은 그림으로 요거랑 요거랑 조금 달라요. 그림은. 하지만 이렇게 비슷하죠. 자, 요 색상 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사각꽃나비 소, 사각꽃나비 중입니다. 가격 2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사각화분 기다리셨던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 사각화분이 또 있어요. 자, 요 화분은 애월입니다. 애월이라는 화분이에요. 애월 6종이에요. 얘도 사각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거는 약간 광이 나죠. 자, 여기 보시면 얘네는 무광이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광이 나는 걸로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주 그냥 진한 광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많이 받아보시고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화분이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상이 좀 진하죠. 요거는 쨍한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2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4,300원이 조금 넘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하나에 4,300원이 넘는다. 그래서 5,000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꽃 모양이 다 달라요. 제가 입구 사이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각화분하고 비교하시면 얘 사각화분이 요거는 8cm예요. 얘가 9cm, 얘가 8cm예요. 입구 사이즈가 약간 8cm 나오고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얘도 10cm 정도가 나오고 9.5에서 10cm 정도가 나오면서 다리도 얘도 약간 롱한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롱하진 않지만 이렇게 물구멍이 아주 크게 뚫려져 있네요. 얘는요. 아주 시원하게 뚫려져 있습니다. 요거는 자, 이렇게 구멍이 크게 뚫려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꽃 모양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달라요. 요거는 조각이 아니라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얘는 조각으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림이 그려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꽃 모양이 다양한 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베이스 색상은 아주 쨍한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요건 핑크색, 요거는 검붉은 자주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군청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노랑색, 요거는 살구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아주 진한 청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6종으로 보내드립니다. 요 화분은 애월이에요. 애월 26,000원에 데려가세요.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큰 사이즈의 원형 화분이 있어요. 요 화분은 물풀의 유광입니다. 물풀의 유광은 예전부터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렸던 화분이고요. 꾸준히 인기를 받고 있는 화분입니다. 이 화분 2년 전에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는데 그때도 인기가 아주 많았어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고 군생 심기에 좋기 때문에 언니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 보시면 11cm가 나와요. 큰 사이즈입니다. 그러면서 높이는 11cm가 나오는, 높이도 높죠. 그래서 군생을 심어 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리도 되어 있으면서 물구멍 크죠? 이 정도면은 적당하죠, 여러분. 자, 이렇게 그럼 쨍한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요것도. 그래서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세트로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세트로 데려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색상하고 요 색상하고 비슷하게 쨍한 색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똑같은 색상은 아니지만, 그래서 꽃 모양을 좀 보여드리면 같은 꽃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것도 조각되어 있습니다. 조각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커다란 꽃 모양이 되어 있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 화분은 가격이 얼마냐면 27,000원이에요. 27,000원. 여러분 보세요. 자, 얘가 26,000원인데 얘가 이렇게 큰 사이즈가 27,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화분을 좋아하십니다. 큼지막하면서도 가격이 너무 착하니까 얘도 5,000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5,000원이 안 되고 4,000원대로 여러분 데려가신다 생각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죠. 그래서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짝꿍으로 데려가셔라 라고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 화분은 물풀의 유광입니다. 요 물풀의 유광, 무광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유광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요 화분 가격 27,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정말 착하지 않아요? 자, 진짜 이숨이 맞습니다. 착한 가격의 대명사 이숨 화분. 요 화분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도 마음에 들어요. 다음 마지막이에요. 요 화분도 많이 소개시켜 드렸어요. 요 화분은 제가 처음 다육이를 시작할 때부터 나왔던 화분이면서 그때부터 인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사각화분으로 되어 있으면서 장미꽃으로 표현되어 있고 화분이 무겁지 않고 가볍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화분을 정말 좋아하시는데요. 3종을 보내드리면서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10,500원이에요. 10,500원. 그러면 3,500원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세상에 너무 착하죠? 이렇게 큰 사이즈, 얼마나 큰 사이즈냐면 사각으로 되어 있으면서 10cm입니다. 사각으로 10cm이고 높이가 11.5cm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3,500원에 보내드려요. 제가 처음에 다른 곳에서 이 화분을 구매할 때는요, 하나에 6,000원, 7,000원, 8,000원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이숨 화분에서 이 화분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너무 착하게 주셔가지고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요 화분 그리고 너무 좋아요. 제가 여기서 방울복랑금을 여기다 키웠어요. 중국 화분이기 때문에 그런 화분, 이 화분에다가 다른 다육이를 심어 놓거나 금을 식재하면은 잘 안 될 거라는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제가 여기다 방울복랑금을 식재를 해가지고 3년을 넘게 키웠습니다. 근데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다는 거. 제가 많이 풍성하게 자라서 다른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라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제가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숨 화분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서 다육이가 아주 잘 자라고 건강하게 자란다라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로 아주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선입견은 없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베르사유 이름이 베르사유입니다. 베르사유 3종은 10,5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5종류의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 제가 요렇게 짝꿍으로 데려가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죠. 요렇게 두 개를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으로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요 화분하고 요 화분하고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무료 배송으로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 베르사유는요, 3,000원, 하나에 3,500원에 너무 착하게 주시기 때문에 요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서 그냥 선물 차원에서 덤으로 하나씩은 다 데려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사장님도 이렇게 세트로 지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화분 미리 쟁겨두시는 것도 좋아요. 쟁겨두셨다가 다육이 분갈이 하시는 분은 화분 진짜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때는 여러분 주저없이 데려가셔서 다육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 그리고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릴 때, 투명하게 보내드릴 때 부담 없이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항상 건강한 다육생활을 하시면서 행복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5월달 되시기를 매일매일 다육홀릭이 응원하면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수요일에 또 예쁜 화분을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사랑합니다.